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체리는 기원전부터 인류가 경작해온 오래된 과수 중 하나입니다. 옛말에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라는 말처럼 체리도 똑같은데요. 신맛을 내는 타트체리는 달콤한 체리보다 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타트체리는 3대 필수 영양소와 14종의 비타민, 9종의 미네랄을 함유하는 풍부한 영양소 집합체인데요. 타트체리를 먹으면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타트체리 효능 첫 번째, 만성염증 감소. 만성염증은 미세한 염증으로 시작해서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건강을 해치는 문제아입니다. 우리 몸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세포 노화와 변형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죠. 만성염증의 큰 원인은 음주, 야식, 스트레스, 복부비만 등이 있습니다. 특히 배에만 살이 찌는 복부비만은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만성염증은 또 우리 몸을 해쳐 관절염이나 다시 비만을 유발시키죠. 그래서 만성염증이 있을 경우 적게 먹고 열심히 운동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게다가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암이 발생할 위험도가 약 30%나 높았다고 합니다. 타트체리는 보통 체리보다 20배 많은 비타민 A를 함유해 염증 수치를 줄여주는 항산화 수준이 최대 5배까지 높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베타카로틴도 10배가 넘게 함유하고 있어 염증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미국 오레곤주 보건과학대학 연구에서 체리나 체리 주스를 꾸준히 먹으면 만성염증 감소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두 번째, 비만 감소. 타트체리는 좋은 비만관리 과일입니다. 체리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포화지방이 없어 식단에 포함시키기 부담없는 과일인데요. 미국 미시간 대학교 동물연구에서 비만인 동물에게 타트체리를 섭취시켰습니다. 결과는 복부 지방이 감소하고 체지방량과 고지혈증 수치가 감소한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타트체리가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B군이 많아 기초대사량을 높여 먹은 음식들을 빠르게 에너지로 소모시켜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 유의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불면증 개선. 타트체리의 멜라토닌 함유량은 그 좋다는 마늘보다 50배나 높고 브로콜리보다도 30배가 높습니다. 멜라토닌의 역할은 우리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며 부족할 경우 피로, 집중력 감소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영국과 미국 대학 연구에서 체리 주스를 마신 실험자들이 수면 시간이 증가했고 자는 시간 동안 안정된 신경 상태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타트체리는 멜라토닌 효과를 연장하는 트립토판도 함유하고 있어 이 효과를 배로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피로회복. 타트체리는 많은 활동을 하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인데요. 타트체리는 염증을 줄여주는 것과 동시에 진통 효과가 있고 신진대사를 높여줘 여러분들에게 활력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축구선수들은 체리 주스를 섭취하고 있고 영국 대학들의 공동 연구에서 타트체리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근육 통증을 줄여주고 피로도를 감소시킨다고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 타트체리에는 케르세틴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것들은 중금속을 해독하며 혈관 내 유해 콜레스테롤을 억제하여 혈관 건강을 증진시켜줍니다. 혈관이 건강해지는 것은 고혈압이나 뇌기능까지 연장되어 실제 연구에서 체리 주스를 매일 섭취한 사람들은 기억력과 언어적 인지 능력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섭취주의점. 타트체리는 일반적으로 큰 부작용은 없습니다. 아주 드물게 설사나 위장장애를 호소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되도록 무가당으로 섭취하시는 게 좋으며 특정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